자, 고일 영어 이천십칠 년 유월 <clears throat> 삼십일 번 독해 들어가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을 추론하는 것이네요. 찾는 것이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If we lived on a planet where nothing ever changed, there would be a little to do. 자, 어, 우리가 if we lived, 어, 가정법 과거죠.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거죠. 그죠? 우리가 산다면 on a planet, 어떤 행성, 어, 그 행성은 where 설명합니다. Nothing ever changed, 어떤 것도 바뀌어 본 적이 없는, 바뀌지 않는 그런 행성에 우리가 산다면, 됐나요? 이제 주절입니다. There would be, 주절이니까 would, should, could 나오는 거죠. 그죠? There could be little, 거의 없을 것이다. To do, 할 일이 없을 것이다. 어, 바뀌지 않는 세상에서 할 일이 없다는 뜻입니다. 됐나요? There would be nothing to figure out and there would be no reason for science. 자, 어, 이 주절의 연장이죠. There would be nothing. 그리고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뭐 할 것이? Figure out. 어, 무엇인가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figure out이죠. 어, 제대로 이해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And 또 연장합니다. There would be no reason. 어떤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For science. 과학을 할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행성이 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곳이라면 우리는 이해할 것도 없고 어, 과학을 할 이유도 없을 것이라는 거죠. And if we lived in unpredictable world where things changed in random or very complex ways, we would be we would not be able to figure things out. 죄송합니다. 지금 화면이 고정이 안 되죠. Figure out. 제가 조금 급하게 해서 죄송합니다. 다시 읽게, 읽을게요. And if we lived in an unpredictable world where things changed in random or very complex ways, we would not be able to figure things out. 자, 그리고 if we lived, 우리가 산다면, 가정법 과거 또 나오네요. In an, in an unpredictable world, 무엇과 반대되는 말입니까? Where nothing ever changed, 바뀌지 않는 세상인데 이것은 너무 변화무쌍해서 unpredictable, 예상 불가능한, 어, 예상 불가능한, 예상할 수 없는 세계에 우리가 산다면, 됐나요? 그래서 그리고 그곳은 where things changed, 어, 사물들이 모든 것들이 변하는데 in random, 무작위로 변하면, 됐나요? 또는 변하긴 변하는데 매우 복잡한 방식으로 변한다면, 이까지가 이제 가정법의 조건절이죠. We would should 나오니까 이게 주절이죠. We would not be able to figure things out. 우리는 뭐 할 수 없을 것이다. 어, be able to 할 수 있는인데 would not이니까 할 수 없을 겁니다. Figure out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무엇을? Things 그 사물들을. 됐나요?
자, 그래서 어, 두 개의 극단이 나왔죠. 어, 앞의 세계는 변화가 없어서 우리가 이해할 것도 과학할 이유도 없는 것이고, 뒤의 조건의 세계에서는 너무 많이 변하는, 변해서 예상할 수 없는데 심지어 무작위로 변하고요. complex ways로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됐나요? 두 개의 조건을 걸었습니다. Again, 다시 말해서 there, 예, 제가 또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여기까지 하고 하겠습니다. There would be no such things as science, but we live in an in-between universe where things change but according to blank. 자, 그러나 there would be no such things as science. 다시 말해서 there would be no such things as science. Science, 과학과 같은 일들은 없을 것입니다. 자, 이 again은 뭐죠? 어, 앞에 두 개의 조건의 세계 속에서는 과학할 이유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말하는 거죠. 그런 세계, 어떤 세계? 어, 아무 변화가 없, 없는 세계 또는 너무 불규칙하게 랜덤하게 변화가 있는 세상에서는 둘 다 뭐가 할 이유가 없다? 예, 과학과 같은 일이 있을 이유가 없다. 어, 과학과 같은 것이 있을 수 없다. 됐나요? 자, 근데 이제 but 이 주제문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앞에 두 극단적인 조건을 제시하고 실제 세계에 대한 이야기로 풀어가겠죠. But we live in, 우리는 어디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떤 우주에서 살고 있는데요. 이 우주를 아주 어려운 말로 설명했습니다. In between, 두 개 사이에 낀, 아까 그 두 개 나왔죠. 극단적인 변화가 없거나 극단적인 변화를, 변화가 있는 그 두 개에 끼어져 있는 우주에 살고 있다. 세상에 살고 있다. 자, 그곳이 어떤 곳인지 다시 한번 이야기하네요. Where things change. 그곳에서는 things change. 변화가 있습니다. 사물이, 세상이 변화합니다. 그곳에서는. But according to. 그러나 무엇에 의해서, 여긴 동사가 생략된 거죠. 무엇에 의해서 변화한다? blank의 근거에서, blank에 의해서 변화한다. 됐나요? 네. 뭘까요? 자, 그 다음 문장. If I throw a stick up in the air, it always falls down. 자, if I throw, 내가 던집니다. A stick, 막대기 하나를 up in the air, 하늘 위로 던지면 it always falls down. 그것은 항상 떨어집니다. 규칙이죠. 그죠? 네, 중력의 규칙입니다. 그 다음, If the sun sets in the west, it always rises again the next morning in the east. 자, if the sun sets in the west, 만약에 태양이 어, 서쪽으로 진다면 그것은 항상 rises, 떠오릅니다. 다시 again the next morning, 다음날 아침에 in the east, 동쪽에서 떠오릅니다. 됐나요?
And so it becomes possible to figure things out. 그리고 so it 어, 그래서 it becomes possible. 그것은 가능해집니다. It은 가주어입니다. 뭐 하는 것이 to figure things out. 세상을, 사물을, 일들을 이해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됐나요? 가주어 it, 진주어 to figure things out입니다. 그 다음 문장. We can do science and with it we can improve our lives. 그래서 이제 어떻다는 거죠? 아까는 과학할 두 개의 조건의 극단적인 조건의 세계에서는 과학할 이유가 없고 과학을 할 수도 없는 거죠. 그런데 we can do science. 우리는 과학을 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있기 때문에? In between universe에 있기 때문에, 그죠? And with it, 그리고 우리는 그 과학을 통해서, 과학과 함께, 과학을 수단으로 해서 we can improve, 우리는 어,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어, 우리의 삶을, our lives. 됐나요? 자, 그렇다면 다시 돌아가 볼게요. 어, 이 우리가 우리가 사는 실제 세상은 변화하긴 하는데 어, 극단적인 랜덤이나 complex way로 변화하지 않고 무엇에 근거해서 변한다는 거죠. 일 번 age, 이 번 luck, 행운, 삼 번 belief, 믿음, 사 번 rules, 규칙, 사 번 interest, 이익. 예, rules, 어, 규칙에 의해서 변화하기 때문에 어, 변화하되 우리는 예상할 수 있고 그래서 과학을 할 수 있고 우리는 발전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죠. 자, 여기에서 어, 답은 간단히 찾을 수 있는데 어, 지금 이 rules 자리를 빈칸으로 두었죠. 어, 예상한다면 in random 또는 어, complex way 어, 이런 것들로 빈칸을 대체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igure out 이런 것들 채워 넣는 것도 답이 어, 다른 문제로 변형돼서 나올 수 있다고 예상이 됩니다. 네, 삼십일 번 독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